아멘. 예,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이 장 일 절로 십칠 절 말씀으로 용서해야 나도 용서받을 수 있다. 이 다시 삼 강 세 번째 시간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구 절 말씀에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지 그 증거를 알고자, 즉 이 증거가 하, 시험하는 것, 테스트해 보는 것, 이것을 말합니다. 그 증거를 알고자 하는, 아, 알고자가 아니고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는지 내가 달아보겠다, 시험해 보겠다, 시험을 하기 보기, 해보기 위해서 이것을 썼다라는 말은 용서하고 위로하고 사랑해라. 이 말이 너희가 진짜 순종하는지를 다뤄보겠다는, 지금 돌이켰다라는 거죠. 바울에게 돌이켰다면 너희가 나를 다시 사도로 생각한다는 거죠. 그 사람을 용서해라. 그럼 용서하는 모습을 보이면 이 사람은 진짜 돌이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겠다. 너희가 무슨 일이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을 너희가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한 것이니 너희가 무슨 일이든지 누구든지 용서하면 그 사람이 누구든지 무슨 일을 했더라도 내가 너희에게 무슨 행, 행함을 했더라도, 그리고 그 사람이 누구든지 너희를 너희가 무슨 일이라든지 또 그 누구든지 용서하면 나도 그리스도와 교, 고린도 교회가 속아, 속아서 했거나 법을 배척, 배신, 문전박대했습니다. 내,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하면 나도 너 용서해 주겠다. 내가 너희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하면 나도 너에게 용서하고, 내가 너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 안 하면 그럼 나도 용서한 걸 한번 걷어버리겠다. 한 것을 걷어버리겠다. 누가 더 손해인지 한번 보자. 내가 미워하는 사람을 생각해라. 용서해라. 보기 싫으면 하지 마라. 하나님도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내가 그래, 내가 그 사람 용서하면 나도 용서한다. 안 하면 나도 용서 안 하겠다. 누가 더 손해볼 것 같아, 같습니까? 여러분, 맨날 우리가 외우는 주기도문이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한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달라고 해라. 내가 너희에게 죄 지은 사람 사해 준 것 같이 내 죄를 사해달라고 해라.
그러면서 십사 절에 내가 너희에게 진짜 용서하면 하나님도 너를 용서하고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나도 너희를 용서치 아니하리라. 과거에 지나간 걸 다 잊어먹었는데 그놈 확 들춰내가지고 그냥 평생을 울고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것이 진짜 그 사람이 자체가 힘든 거예요. 본인 자체가 힘듭니다. 예. 여기에 보충 설명을 안 썼는데 용서 부분에 있어서만 보충 설명을 써놓았습니다. 바울도 그것을 그대로 배웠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용서한 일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고린도 전서를 쓸 때 만 오 년, 고린도 후서를 쓸 때가 약 일 년 지났기 때문에 만 육 년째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너희를 용서해 준 적이 있지, 있는 정도가 아니고 많은 것 같은데 그거 다 그리스도 앞에서 너희에게 본이 되었다, 되, 되라고 했다. 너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라고 용서했다. 용서의 본을 보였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십일 절에 이는 우리로 사단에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라. 왜 용서를 하라고 자꾸 말하느냐? 이는 우리로 누구든 누구에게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단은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이 나에게 한 것만, 그 한 것이기만 집중해서 주목하게 합니다. 그 사람이 내게 한 일만 집중해서 또 보게 만듭니다. 그런데 한번 그게 된 것, 자기 눈에 거스르는 건 이건 평생 잊지 못하게 만드는 게 사단입니다. 그 속고 사는 겁니다. 그 사람에게 너에게 한 것도 생각 안 나냐? 야, 벌써 까먹었냐? 그 사람이 너에게 이렇게 말했지. 계속 사탄이 그 속에, 생각 속에 와서 자꾸 하는 소리다. 그 사람 그때 저래라고 했지. 이 사람 그때 그런 짓을 했지. 그래, 잘 들어라. 그거 인간 아니다, 야. 그게 인간이냐? 그거 절대로 인간 아니다. 절대 용서하면 안 된다. 평생 갖고 울고 먹어라. 사탄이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멘 하면 그 순간 사단에게 속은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 인간 아니지, 절대 내가 용서 안 한다. 그거 속은 겁니다. 그것이 틈이 그 결단에, 그 결단하는 순간 틈이 영의 문이 착 열려버리면 그런 그 틈 사이로 미움의 영이, 분리의 영이 이런 것들이 쑥 들어오면서 미움의 영, 분리의 영 이런 것들이 그래, 그래 절대 용서 안 한다 하는 그 결심이 그 틈이 되어서 그 사이로 미움의 영, 분리의 영이 삐집고 들어옵니다. 귀신이 들어와서 질병을 일으키고 계속해서 분리를 만듭니다.
내가 어 우리가 스스로 뭔가 내가 몸에 육신적으로 그게 참 고질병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특이한 게 있더라고요. 치료를 해보니까 그게 뭐냐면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 있어요. 미워, 미워하면 미움의 영에게 밥을 먹이는 것과 영양제를 먹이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내 속에 미움의 영이 어떤 이 젊은 세대가 진화하듯이 내 안에서 점점 더 강해지는 거죠. 어른 세대를, 어른 세대를 헐크처럼 됩니다. 이제 어른 세대가 되면. 왜냐, 우리가 미움의, 미움의 영이 들어오면 미워할 때마다 영양제를 먹이는 것과 똑같습니다. 분리의 영이 들어오면 그 영에게 우리가 계속 관계가 깨어질 수 있도록 또 깨질 수 있도록 깨뜨릴 수 있도록 이렇게 영양제를 먹이는 것과 똑같습니다. 나중에 분리가 습관이 돼버리죠. 이것들이 들어와서 질병을 주고 여러분 들어와서 축복 안 해줍니다. 나는 축복 축기를 많이 해봤습니다. 만약에 진짜 미워하는 사람, 머리 센 사람, 어, 센 사람만 용서하면 병이 절반은 낫습니다. 병원에 안 가도, 안 가도 믿기 싫으면 안 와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미움의 영이 암을 일으켰다. 축기해도 안 나갑니다. 자기가 미움을 안 푸는데 이것이 자기가 붙잡고 있는데 회개를 안 하는데 세 번째 질병을 주고 관계를 깨뜨리고 네 번째 하나님의 복을 들어 틀어막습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주기도문하고 똑같습니다. 주기도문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매일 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달라고 했는데 용, 우리가 용서를 못 받는, 내가 용서를 안 하고 있는데 하나님 어떻게 우리를 용서해? 하나님이 내가 용서할 때에 너희가 너를 용서하겠다. 자기가 말씀하신 분이 자기가 이 원리를 깬 겁니다. 하나님 스스로 안 깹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하십니다. 욥기서 사십이 장 십 절에 욥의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욥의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사단이 욥을 정죄했으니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 욥에게 네 마음대로 해봐라. 그것 때문에 욥이 자녀가 죽고 자손이 재산이 다 빼앗기고 아내가 집을 도망가고 친정으로 가버리고 머리에서 발끝까지 창형 욕창이 걸려서 기와장으로 몸을 긁습니다. 그때 엘리바스, 소밧, 빌닷 이 자기 친구들이 왔죠. 친구야, 내 죄 때문에 그런 것 같다.
회개해라. 나는 이런 짓을 당할 정도의 죄를 안 지었다. 그랬더니 그러면 내가 소시적에 지은 죄를 지금 때문에 지금 그런 것이다. 네가 나는 소시적에 이런 삶을 안 살았다. 그러면 네 자녀가 잘못한 것 같다. 아니다. 내 자녀들도 내가 잘 단속을 잘했다. 이 교만한 사람아, 죄 때문에 그랬는데 왜 아니라고 너 혼자 그러느냐. 이렇게 막 언성이 서로 높아졌습니다. 나중에 욥이 억울해서 친구를 지적하고 나를 억울하게 만드는 것들을 그 자녀들의 눈이 골짜기에서 까마귀 쪼일 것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 서로 저주하는 관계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막판에 하나님이 나타나 욥을, 욥도 책망했고, 이 교만한 사람아, 내가 무엇을 그렇게 안다고 설치느냐. 그러면 욥이 좀 죄송합니다. 내가 좀 흥분을 했나 봅니다. 이렇게 진정을 했을 때에 세 친구를 뭐라고 하셨느냐. 너희는 욥, 이 세 친구들에게 뭐라고 했느냐. 너희는 욥보다 제대로 살지 못하면서 왜 너희보다 백 배로 잘 살고 있는 욥에게 너희들이 가서 설치고 있느냐. 그러면서 욥 친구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너희 번제와 제물을 가지고 욥에게 가서 너희 죄를 용서받도록 대신 제사를 욥에게 드려달라 해라. 욥이 제사장이다. 너희는 다 다 욥이 욥의 제사장이다. 욥이 너희를 위해서 제사를 드려주면 너희가 용서 받고, 욥이 제사 안 드려주면 너희가 사함을 못 받는다. 이렇게 하나님이 이야기한 겁니다. 칼자루에게 누구에게 온 겁니까? 이제 방금까지는 칼자루를 이 세 사람이 쥐고 있었는데 칼자루가 욥에게 옮겨집니다. 그때 십 절에 욥이 벗들을 위해서 빌매 어떤 일이 생겼느냐, 이 말은 용서해 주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복을 빌었다라는 겁니다. 욥이 벽들에게 빌매 여호와께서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의 모든 모습 소유보다 갑절을 주시니라. 욥이 옳았다고 평가하는 어, 받았지만 하나님이 회복을 안 시켜주었습니다. 여전히 걸뱅이었고 여전히 기와장으로 몸을 긁고 있었고 여전히 자식은 다 죽었습니다. 언제 욥이 회복되어 있느냐? 욥이 그 원수 같은 사람들을 향해서 복을 빌 때 용서하고 기도해 줄 때 용서, 욥을 돌이켜서 병이 낫기 시작하고 자식들이 다시 어, 들을 낳았는데 두 배로, 여자들도 두 배로 아름다운 아들을 낳았습니다. 남자는 두 배로 능력자들이 낳았습니다. 그리고 소유가 정확하게 두 배가 됐습니다. 욥기서 일 장에 소 몇 마리, 양 몇 마리 그것 가지고 막판에 뭐 그거하고 비교해보면, 딱 비교해보면 정확하게 두 배 하나님이 복을 주셨습니다. 이런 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복이라는 것은 내가 어떤 행함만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런 겁니다. 사단인 내 원수가 나에게 한 집만 보게 합니다. 하나님을 못 보게 만듭니다. 사람에게 너희에게 얘 어떻게 했는지 머릿속에서 말하는 겁니다. 그 사람 너에게 어떻게 했는데 그랬지 그랬지 저랬지 이랬지. 그건 인간 아니다. 절대 용서하면 안 된다. 너는 이걸 평생 네 머릿속에서 잊어먹으면 안 된다. 꼭 가지고 살아라. 우리는 그, 그거에서 하나님이 안 보입니다. 그것 보고 아멘 해버립니다. 그래서 절대 용서 못하지 이렇게 하면 그것이 틈이 되어서 귀신이 들어와서 병도 주고 다른 사람하고도 계속 불리하게 만들고 결국 하나님의 복을 틀어막습니다. 속은 거죠. 시내산에서 엘리야 동굴이라고 바울도 거기서 삼 년을 머물렀습니다. 다시 한번 눈, 눈, 여러분 눈 감고 기도해 보십시오. 이 시간 아침이라고 잠들지 말고 잠깐이라도 눈 감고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 그 사람 용서하겠습니다 하지 말고 하나님 용서하겠습니다. 하나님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데까지 내가 나가겠습니다. 이렇게까지 가야 됩니다. 해 보십시오. 지금 진짜 해보십시오. 용서하겠다 해서는 절대 용서 안 됩니다. 말로만 용서 안 합니다. 절대 용서 안 합니다. 얼굴만 딱 봐도 식혜 돼버립니다. 식혜. 식혜가 뭔지 아시죠? 그때는 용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면 교회 가면 찔리니까 나도 용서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집에 와서 얼굴을 딱 보니까 그러면 누가 젓가락 가지고 식혜를 휘젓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받은 상처들이 얼굴을 딱 보는 순간 그 내가 어떻게 용서를 해, 어떻게 용서를 이렇게 합니까? 어떻게 하냐? 그래서 용서하겠다 하는 사람은 절대 용서 못합니다. 조금 더 써야 됩니다. 더 써야 돼. 그래서 용서하고 축복하고 사랑하는 데까지 나가서 축복해야 되니까 기도해주고 사랑하는 데까지 가야 성경 말대로 용서하고 위로해주고 무조건적인 악 앞에 사랑을 베푸는 데까지 가야 겨우 용서가 되는 거예요. 따라, 따라합니다. 더 써라. 더 써라. 예, 더 써야 됩니다. 이렇게까지 친절하게 말해주는데도 못 알아듣는 사람들은 그렇게 뭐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더 쓰십시오. 더 쓰십시오. 그래야 겨우 용서가 돼요. 용서는 진짜 피 흘리기까지 싸우셔야 용서가 됩니다. 내가 그냥 저 뒤에 용서, 용서해 보지만 못해요.
내가, 내가 산다는 것은 누구 상대방을 위해서 용서라는 거 아닙니다. 나를 위해서 용서를 십이 절부터 바울이 자기 사도권을 주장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같으면 내가 사도다. 야, 내가 사도라니까. 바울은 안 그러고 자기가 한 업적을 주르륵 말을 합니다. 그래서 듣는 자들이 아하, 저분이 사도구나 이렇게 판단하도록 만드는 거죠. 여러분도 말로 내가 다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것은 일도 영향력도 없습니다. 삶으로 보이시길 바랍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것이 언제 시점 언제냐, 바울이 에베소에서 그, 그 이제 나와서 고린도로 이제 움직입니다. 고린도로 갔다가 원래 계획이 마게도냐로 갔다가 고린도로 한 번 더 더 이 고린도를 틀어잡고 고린도 교회가 돈이 많으니까 보내주는 그것으로 예루살렘을 가려고 했죠. 그런데 한 번 더 갔다가 상처만 받고 다시 에베소로 갑니다. 원래 섬기던 에베소로 가서 그곳에서 눈물로 편지를 썼습니다. 눈물의 편지를 써서 누구에게 전달했느냐, 디도에게 좀 갖다 주라고 전달자를 디도를 세웠고, 바울이 디도에게 소식을 전하고 고린도 교회가 변했는지 안 변했는지 드로아에서 만나자고 약속을 했습니다. 이 드로아에서 만나자. 약, 만약 드로아에서 며칠 서로가 못 만나면 두 번째 장소인 다음 달이면, 장소가 이번 달이면 드로아에서 만나는 것이 이번 달까지 다음 달까지 이번 달 못 만나면 그 다음 달에 마게도냐에서 만나자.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드로아의 이름이 바울이 그러면 일 차 전도의 두 번째, 두 번 가기로 했는데 한 번은 갔다가 문전박대를 당했고, 그래서 고통 가운데 에베소에서 눈물 편지를 디도에게 전달을 했습니다. 드로아에 만나기로 했고 드로아에서 가는 일 차 목적은 복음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차 목적은 눈물 편지를 고린도의 교회에 전달하고 고린도의 반응을 듣기 위해서 회개했는지 안 했는지 이런 것이 있을 겁니다. 그것이 디도에게 듣고 싶어서 드로아에서 만나기로 했고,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드로아의 이름이 이것이 일 차 목적이죠. 안에 문이 안 열렸다라는 말은 복음 전도의 문이 열렸다라는 거죠. 내가 보기에 드로아에 많은 병자들이 일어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이런 기적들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저건 그 저 저것 하면 저 사람 하면 아주 구름대처럼 모여서 바울에게 복음을 들었던, 들었습니다. 그럼 평소 같으면 다 바울의 삶을 볼 때에 좋아서 깨춤을 춰야 되는데 깨춤은 안 추고 왜 깨춤은 안 추느냐? 전도의 문이 열렸다라는 게 바울이 볼 때 춤을 추고 이제 야 이제구나 했는데, 그런데 지금 십삼 절에 보니까 그 디도가 내가 왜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드로아에서 전도의 문을 열렸는데 바울의 기쁨을 누리지, 드로아 지역에서 전도의 문이 열렸음에도 못하고 바울의 깨침을 취해야 되는데 왜 기쁘지 않았느냐. 디도가 오는 방향 한번 전도하다가 전도 기도하다가 한번 쳐다보고 디도가 오나 안 오나 막 그런데 디도가 안 온 겁니다. 여러분, 일이 순조롭게 해결됐으면 빨리 올 가능성이 많지요. 지금 여기서 만나기로 한 시간들이 있는데 이 시간 찰 때까지 디도가 안 온 겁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의 걱정이 걱정이 지금 머릿속에 꽉 찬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이 드로아에서 전도의 문이 열려서 지금 깨춤 추어야 될 바울이 그 기뻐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디도가 안 오는 겁니다. 고린도가 눈물 편지를 받았나, 받았나? 이 디도가 가다가 강도를 만나, 만나 죽었는가? 고린도가 눈물 편지를 보기는 봤는가? 봤으면 회복되었는가? 되었는데 왜 이 디도가 안 오지? 디도가 나처럼 문전박대를 당했는가? 내가 내 형제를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치 못하다, 평안하지 못, 평안이 없다라는 거예요. 전도의 문이 열렸으니까 바울이 오히려 마음이 평안함이 없습니다. 저도 선교를 가게 되면 교회 마음이 안 편합니다. 그래서 교회 소식이 누군가 한 사람에도 전해주면 굉장히 마음이 평안이 옵니다. 누구 한 사람도 전해주는 사람 없어요. 교회가 지금 이렇으면 날씨가 추우면 춥다든지 뭐 이렇게 한마디에서 해주면 좋은데 아무도 그래 안 하니까 이런 거예요. 그래 바울의 심정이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저, 이 전에도 대상자를 다 놔두고 바울의 바울은 이제 전도 대상자를 다 놓고 마게도냐로 또 갑니다. 왜 이 차 접선지가 마게도냐니까. 마게도냐에 고린도에 좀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만나기로 했으니 마게도냐로 가죠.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십사 절부터 보면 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오 절에 그 사이에 사도권 변명이 끝이 나거든요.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 그럽니다. 우리가 육체가 편치 못하고 마게도냐로 갔을 때에 갔는데 마음이 편치 못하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전도하다가 밖으로 다투며 안으로 두려움이라. 왜 안 오는지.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였으니 그가 온, 온 것뿐이요 그랬어요. 온 것뿐 아니요 오직 그가 나, 너희를 너희에게 받은 너, 그 위로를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향한 열심이 디도가 왔습니다. 디도야, 눈물의 편지를 전도했느냐, 전, 전달했느냐?
그 마음들을 알았는지 자꾸 설명을 하니까 이 사람이 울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선생님, 선생님 너무나 죄송스럽습니다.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전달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살 것 같은 거죠. 이것이 사도가 아니면 어떻게 그렇게 하겠느냐. 그러면 십사 절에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이 하시고가 승리를 행진, 행진으로 인도하다, 개선을, 개선 행진을 인도하다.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에 정사와 권세 벗어버리고, 정사와 권세는 사탄의 이름입니다. 사단들의 쫄병들을 무장해제시켜서 밝히 드러내시고 이 사람에게 이 사람이 졌다라는 것을 개선 행렬, 적장 이런 것들을 묶어서 질질 끌고 오게 하죠. 발에 족쇄를 채워서 질질 끌고 오게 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그러면 예수가 정사와 권사의 사탄의 권세를 벗어버려 버려 무장해제시키고 원수를 무장해제시켰다라는 건 개선 행렬에 참여하면서 저절로 드러나죠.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에서 승리하셨느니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사탄의 권세를 깨버렸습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 이 절에 보라 흰말이 있고 그 탄자가 있는데 손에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아서 이기고 이기려고 하더라. 이긴 것은 십자가에서 이기시, 이기셔서 이기려고 하는 것은 당신이 이기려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복음을 받아서 예수의, 예수가 부활하고 승천하고 나서 가는 곳마다 하늘에서 예수님이 싸움을, 이 싸움을 도와주기 때문에 예수의 개선 행렬이 깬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가는 겁니다. 이번에 간 곳이 정말 오사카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 새만금처럼 거기에 매립지입니다. 그 안에 수천, 수, 수만 명이 거기에 매장이 됐답니다. 그러면서 피해 도시라고 하는, 아주 거기에 피해 도시라고 하는 그 오사카 성 밑에는 그냥 완전히 피해 성이라고 할 정도로 수천 명을 거기에 반영하는 사람 그냥 산채로 피해, 피해 산채로 묻었다가 하더라. 그러니까 그 나라 자체가 어둠의 나라입니다. 그런 도시에서 그런 곳에서 전혀 우리가 했던 그 집회 장소도 호텔인데 그 미션홈에서 하는데 그 자리에도 신사가 열두 개인가 있대요. 더 있는지도 모른답니다. 그래서 일본 팀들이 그 호텔에서 머물면서 거기에서 그 신사를 묶는 작업을 한 달을 했대. 거기서 그 건물 안에서.
우리가 숙소에서도 하는데 그 자체가, 그 자체가, 성 자체가 전체가 피해 도시랍니다. 한 사람, 몇 사람의 권력을 위해서. 실질적으로 우리만 피해가 아니라 그 나라 자국민들도 피해, 그 성의 백성들은 그 피해 역사로 말미암아서 어둡습니다. 자체가 그 사람 두렵습니다. 생각하는, 그래서 딱 누구 하나 개인주의입니다. 그런 곳에서 집회를 하려니 참 어려움도 있었지만 기도해 주셨고, 또 그, 그 맞이하는 그 팀들도 한 달 전에 그곳에 가서 기도하고, 또 우리 팀도 기도해서 은혜 가운데 시간 시간마다 잘 마치고 왔습니다. 몸은 좀 피곤하지만 그러나 보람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우리 장군들이 이기고 개선하는가? 왜냐? 개선 행렬에 향수를 뿌리니까 로마 사람들이 알 겁니다. 그래서 밖에서 나가서 그 개선 행렬을 지키도록 이것을 항상 우리를 개선 행렬에 끼워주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그 냄새를 맡고 개선 행렬을 보도록, 아, 예수가 이겼구나. 아, 그 밑에 따라다니는 제사 제자들이 사단의 권세를 복음으로 이기는구나. 이것을 알도록 자기를 그리스도의 향기로 삼아 주셨다. 이 말씀이죠. 나머지 부분은 계속 내일 아침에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와 영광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되 능력으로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말씀 가운데 역사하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 거룩하고 복된 주님의 날입니다. 우리 성도들 급한 일 바쁜 일 생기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